아이돌은 대중들에게 멋지고 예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혹독한 체중 관리를 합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운동을 하고 매번 닭가슴살과 샐러드를 먹으며 식단 관리를 하죠. 방탄소년단도 예외가 아닙니다. 몸이 무거워지면 안무를 제대로 소화할 수 없을 뿐더러 춤선도 예쁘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항상 완벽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죠. 어떻게 보면 대중에게 보여지는 직업이기에 다이어트는 연예인들의 숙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최근 제이홉이 이러한 다이어트 강박을 고백하며 팬들을 놀라게 했다고 합니다. 과연 제이홉은 어떤 말을 했던 것인지 오늘 함께 알아봅시다. 아이돌에게 10월 31일 할로윈데이는 큰 이벤트이지만 글로벌 스타 방탄소년단은 올해 할로윈을 조용하게 보냈습니다. 그 대신 멤버들은 위버스를 통해 아미들에게 인사를 건넸는데요. 그중 제이홉은 팬들의 글에 일일이 댓글을 달아주며 가장 적극적으로 아미들과 소통을 했습니다. 와중 한 팬의 질문에 제이홉이 달아준 댓글이 커뮤니티를 통해 퍼지면서 팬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있는데요. 이날 팬이 했던 질문은 호바 야식 어떻게 참아 였습니다. 이 글을 보고 호석이 댓글을 달아준 건 밤 10시가 넘은 시간으로 배가 고프기 시작할 시간이었는데요. 이어지는 제이홉의 솔직한 답변은 팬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이 질문에 호석은 이거 먹으면 더 못생겨지고 사진 이상하게 나올 거고 팬들도 싫어할 거고 그 말인즉슨 넌 모두의 우상이 되는 아이돌이 될 수 없어 라고 생각하면 안 먹게 되는 이라며 자신의 마인드 컨트롤 방법을 알려주었죠. 이전에 다른 멤버들은 방송에서 다이어트에 대해 언급한 적이 있었지만 이렇게 제이홉이 직접적으로 이야기한 적은 처음이었습니다. 살을 빼기 위해 1년간 닭가슴살만 먹었다는 진과 잘생겨 보이고 싶어서 며칠을 굶었다는 지민, 그리고 뮤비 촬영을 위해 물도 마시지 않았다는 정국을 봤을 때 멤버들이 평소에는 잘 먹는 것처럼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열심히 조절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도 활동기에는 타이트하게 식단을 조절했던 다른 연예인들도 비활동기에는 다소 풀어지며 살이 오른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호석은 이런 모습을 보여준 적이 없었죠. 데뷔 이후 단 한 번도 살이 올랐던 적이 없었기에 일부 팬들은 그가 살이 찌지 않는 체질이라고 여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이렇게 탄탄하면서도 슬림한 몸매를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혹독하게 자신을 채찍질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단순히 자기 관리를 잘하고 있다고 여겼던 팬들은 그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줄은 생각지도 못했다며 정말 데뷔 이후로 호비는 살이 올랐던 적이 없다. 정말 자기관리 끝판왕이다. 팬들은 호비가 어떤 모습이든 상관없다 라며 안타까워하고 있죠. 그가 걱정스러우면서도 한편으로는 뒤에서 살이 쪘다고 돌을 던지는 악플러들도 있기에 제이홉을 이해한다는 입장입니다. 다행히 이런 진지한 호비의 댓글에 팬은 일부러 호비 is 뭔들 야식 먹고 싶을 때는 먹어요 라며 밝게 말했고, 제이홉은 먹을 때도 기가 막히게 호로로록 녹여버리죠 라며 다시 장난꾸러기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워낙 대중의 잣대가 까다롭기에 이미 날씬한 몸을 가진 호비도 열심히 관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너무 사람들의 시선을 신경 쓰며 스트레스를 받을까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요. 팬들은 호석이 어떤 모습을 하든 사랑해줄 사람들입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 제대로 챙겨 먹어야 체력이 유지될 수 있을 텐데요. 야식이 먹고 싶다면 너무 참지 말고 적당히 먹어주며 우리 곁에서 오랫동안 함께해주길 바랍니다.